어, 은비 씨가 콘서트 온라인으로 케이콘 했을 때 우리 조유리 씨가 부산에서 갑자기
네. 네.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영상통화, 깜짝
예.
와.
영상통화.
진짜? 어? <laughs> 어머! 어머, 유리 씨!
안녕하세요, 유리라고 해요. 어, 그렇게 저를 소개시켜달라고 조르셨다고.
어, 아닌데. <laughs> 유리 씨!
네, 어, 빨리 주세요.
달달.
어, I love you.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눈물을 참고 참고 언니가 잘 버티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거기서 편지를 공개해가지고.
본가에서.
그니까요. 안 그래도 슬픈데.
와, 왜냐면 그 전까지 잘 참고 있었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다음 무대 또 해야 되니까.
네.
그랬는데 거기 아니 뭐 별거 아니니까 기대하지 말라 그러면서 나 그때부터 마음이 좀 왔어,
네.
어, 왔어요,
느낌이.
아.
왔어요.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편지를 공개해가지고.
제가 오늘 특별하게 준비한 게 있거든요.
네. 뭐예요?
<laughs> 별거 아니야, 하지 마요. 은비 언니 안녕하세요. 저 유리예요. 매일 함께 섰던 무대 혼자서도 멋지게 척척 해내고 있을 언니에게 조금 더 힘이 되고자 이렇게 제가 왔습니다. 도어 노래 열심히 준비하던 모습부터 지켜봐서 그런지 처음 노래 나왔을 때 얼마나 일처럼 기뻤는지 몰라요. 이렇게 잘하고 있는 모습 너무 보기 좋고 멋져요 언니. 남은 무대들도 무사히 잘 끝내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무대 끝까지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사랑해요 권은비. 당근 당근.
너무 너무 감사하고 이따가 제가 꼭 찾아갈게요. 보고 봐도 봐도 우리 보고 싶은 우리 유리, 제 은비토끼가 찾아갈 테니까요. 많이 많이 기다려줘요. 유리 고마워요. <laughs> 내가 다 못해야 되는데 진짜 미치겠네 유리 씨.
<laughs> 네. 파이팅!
네.
아, 편지를 언니가 울까봐 사실 하고 싶은 말을 되게 다 못했는데도
다 못한 거예요?
아.
아이고야.
언니가 눈물을 흘리길래 아, 이거 다 썼으면 눈물 파티 났겠다.
<laughs>
아.
<laughs> 이 정도만 쓰길 잘했다라고 생각했었어요.
음.
아.
그래도 최고의 센스네.
<gasps> 맞아요.
그래도 다 안 썼네요.
네.
울까봐.
<gasps> 역시 저를 잘 알아요, 유리는.
네.
그러니까 내가 그전까지,
네.
근데도 울었어요.
음.
그전까지 막 참고 있다가 어디서 터진 거예요.
아, 그냥 혼자 활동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뭔가 부담감이 크고 뭔가 당연히 이제 힘든 순간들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잠깐 짧은 시간이었는데 멤버와 함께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
아유. 그쵸. 예. 음.
음.
이제 뭔가 되게 뭉클했어요. 같은 공간, 같은 공간에 있는 느낌이었어요.
맞아.
영상
그렇죠.
어.
통화로.
어, 우리도 그랬어요.
네.
같이 투샷이 뜨니까.
음.
예.
음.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오랫동안, 예, 그 편지가 기억에 남을 것 같아서, 예.
네. 네, 맞아요.
흥미로운 이 작품의 지은이 That's me, oh. 어쩜 이 관계의 클라이맥스 이 막으로 넘어가기엔 지금이 그 타이밍.